자, 본문 사 나갈게요. 자, 네 번째 거의 그 제목은 waste not. 말 그대로 낭비하지 말자라는 뜻이고, 거기에 대한 부제로는 마시고 그것을 먹자. 갑자기 마시고 그걸 먹자라는 게 뭐냐면 여기에 나와 있는 커피 컵에 대한 내용이에요. 커피 컵인데 이제, 이제 알겠지만 일회용 컵이 아닌 컵이 아닌 먹을 수 있는 컵을 말해요. 컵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죠. 그래서 마시고 그거를 먹자라는 그 제목이 나온 이유입니다. 자, 내용 볼게요. Using disposable cups may be convenient. 자, disposable 이란 말은 그렇죠. 우리가 버릴 수 있는 이란 말이에요, 사실은. 자, 버릴 수 있는. 이 말은 다른 말로 일회용이죠. 이란 말을 이런 식으로 표현하죠. 일회용 컵들을, 이 문장 전체의 동사는 may be가 동사고 주어는 당근 using이죠. 사용한다는 것은이라고 동명사가 문장의 주어로 사용되어 있죠. 자, 그러니까 일회용 컵들을 사용한다는 것은 어쩌면 convenient, 편리합니다. 그러나 it is not necessarily eco-friendly. 그것은 necessarily란 단어, necessarily란 말은 반드시 뭐뭐 하다라는 뜻이죠. 자, 근데 반드시 뭐뭐 하는 것은 아닙니다 라는 말로, 자, eco-friendly, 친환경적인 것은 아니다 라는 뜻입니다. 이때 말하는 it라는 게 가리키는 건, 그렇죠. 앞에 말하는, 자, 뭘 이용하는 거? 그, 이, 그 일회용 컵을 이용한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너무 복잡한 색깔이 일회용 컵을 이용한다는 내용을 말하겠습니다. 자, 그들은 massive, massive란 단어의 뜻, 그렇죠. 아주 거대한 라는 뜻이죠. 거대한. Source라는 것은 근원이요. waste. 이때의 waste는 낭비 또는 뭐 쓰레기란 뜻이죠. 쓰레기. 낭비나 또는 쓰레기를 말한다 그랬습니다. 이런 엄청난 쓰레기의 근원이 됩니다. 이때 말한 they는 앞에 가리키는 거 They 가리키는 게 뭘까요? 그러죠. 이때 쓰이는 이 they는 앞에 나와 있는 일회용 컵들을 가리킵니다. 각각 그 사용되는 지금 대명사가 뭔지, 자, 여기 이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 나와 있는 it가 가리키는 게 뭔지, 그리고 이 they가 가리키는 게 뭔지 구별하셔서 적어주시기 바래요. 자, 그 다음에 어, 이것도 아까 앞에 나왔던 거 not necessarily. 이 부정어와 not이 합해지면 반드시 뭐뭐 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쓰인다는 것까지 세 가지 걸 여기 위에 거 보고 정리를 좀 해주시고 it가 뭔지 they가 뭔지 자, 다 넘어가겠습니다. Every year니까 매년. 자, 사람들인데 어디 있는, 미국에 있는 사람들은 이용합니다. Use. 자, 사람들은 뭘 이용합니까? Over는 뭐뭐 이상이죠. 자, 비, billion이 우리가 십억이니까 이게 얼마나 되는 거예요? 천억 개? 천억 개 이상의 자, disposable cups, 일회용 컵들을 이용합니다. 자, 그리고 한국인들은 자, 여기서 dispose, 아까 나와 있던 disposable이라는 단어가 여기서 나왔죠. 원래 dispose 뜻이 약간 dispose는 뭔가를 그러죠. 버리다 또는 처리하다 하다는 뜻을 갖고 있어요. 이 dispose라는 뜻이. 그래서 여기서는 dispose 뒤에 of까지 이렇게 붙여서 무엇 무엇을 처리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 dispose에서 나온 단어가 바로 disposable, 뭐뭐 할 수 있는 이라는, 버릴 수 있는이 되겠죠. 여기서 나온 게 disposable, 버릴 수 있는 이라는 뜻으로 쓰이게 되겠죠. 자, 한국인들은 버립니다. dispose of까지. 뭐 이상? 그렇죠. 자, 백오십억 개의 이상의 컵들을 each year, 매년 버립니다. 그런 뜻입니다. 자, 뭐 딱히 다른 건 없어요. 여기 지금 every year나 each year나 다 공통점은 우리가 every 또는 여기 나와 있는 each 또는 either와 같은 거, 이 세 가지를 우리는 뭐 이 삼형제란 말을 썼죠. 얘다가 쓰이면 얘네들 뒤에 바로 명사를 붙일 때는 항상 단수 명사를 쓴다는 거.
그래서 each year, 그 다음 each, every year, each year 식으로 이제는 여기는 전부 다 단수명사가 들어가 있다는 거 정도. 자, 뭐 그런 거. 그래서 백오십억 개 이상의 저기 그 컵들을 버립니다 라는 뜻이고, 자, 그 다음에 나와 있는 부분은 빈칸 추론과 또한 그 다음에 서술형 대비도 같이 될 수 있으면 좋겠죠. That's what drove a few novel designers to come up with edible coffee cups. 일단 단어부터 보면 edible이란 말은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이란 뜻이죠. 음, 먹을 수 있는. 자, 그 다음에 앞에 나와 있는 come up with란 말은 뭔가를 생각해내다. 자, 뭔가를 생각해내다. 단어는 다들 외우셨죠? 자, 그 다음에 문장 맨 앞에 쓰여 있는 뭐 drove란 단어 있죠. drove. 우리가 알고 있는 drive란 단어인데요. 어, 이거 잠깐 여기다 정리 하나 해드릴게요. drive란 단어가 가지고 있는 뜻은 진짜 우리 말 그대로 운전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자, 운전하다. 그런데 그 뜻이 아니고 또 다른 뜻을 뭐뭐를 하도록 만들다. 어떤 행동을 하도록 만들다라는 뜻도 있어요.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이 두 번째 뜻으로 우리가 쓰이겠죠? 자, 일단 해석으로 하면 그것이 바로 어떤 것이다. 하도록 만들게 만든 것입니다. 누구로 하여금? 몇몇의, 어, 하나 더 미안합니다. novel이란 말 소설 아니에요. 물론 명사로 소설이란 뜻이 있지만 두 번째로 쓰신 no, no, novel은 아주 어, 뭐랄까 신기한이란 뭐 참신한, 그렇죠. 참신한. 참신한이 아주 새로운이란 뜻이니까. 자, 몇몇의 아주 참신한 디자이너들이 뭐 할 수 있도록 하도록, to come up with, 생각해내도록, 무엇을요? 먹을 수 있는 커피컵을 생각해내놓을 수 있도록 만든 것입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해석은 일단 그렇게 됐고, 이렇게 매년 엄청나게 많은 양의 그 컵들이 버려진다라는 이러한 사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 나와 있는 음, that 아래 좀 적어드릴게요. what이라는 문장이 이 그것은이라는 that이 가리키는 건 앞에 있는 문장 전체를 말하죠. that은 이때 말하는 that은 앞에 있는 문장이란 건 뭐야? 매년 엄청나게 많은 양의 그 컵들이 버려진다는, 아이고, 컵들이 버려, 컵들이 버려진다라는 그 앞에 내용 있죠? 바로 요 전체 문장이 되, 될 거예요. 이게 여기 있는 that이 가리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에 쓰이는 what은 과연 뭘까요? That's what의 이 what은 그렇습니다. 관계대명사죠. 자, 우리가 관계대명사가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자, 보다시피 what이라는 관계대명사는 다른 관계대명사랑 다르게 앞에 뭐가 없습니까? 그쵸? 선행사라는 게 필요치 않죠? 왜냐하면 이 관계대명사 what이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이 what이 관계대명사가 되면 그 뒤에 문장이 불완전하죠. 자, 불완전한지 볼까요? 그 위에 보니까는 바로 that, that's what drove. 자, 누구로 하여금 a few, 뭐, no, no, no 이런 식으로 나왔죠? 바로 뒤로 뭐가 나왔습니까? 동사가 나왔죠? 주어가 없는 주격 관계대명사 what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what은요, 우리 관계대명사 what은 해석을 해보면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그래서 해석이 그건, 그것이 바로 어떠한 것이다. 자, drove. 하도록 만든 것이다. 몇몇의 참신한 디자이너들로 하여금 뭐 하도록? To come up with. 고안해내거나 생각해내도록. 뭐를 고안해내도록입니까? 먹을 수 있는, 먹을 수 있는 커피컵이라는 것을 구상해내도록 한 것이다 라는 뜻이 되겠죠. 자, 요거 문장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하나 더 볼 거는 이 지금 문장에서 to가 들어가는 이유, to come up with처럼 to 부정사는 이 문장의 동사는 조금 전에 말한 drove죠. drove는 그냥 일반 동사입니다. 일반 동사보다 보니 뒤에 동사 또 쓸 수 없죠. 그래서 to 부정사를 이용해서 쓰는 문장까지. 내용은 별로 어렵지 않은데 문장 구조 요거, 그 다음에 이 빈칸에 사람들이 먹는 컵을 만들어냈다라는 이유가 이렇게 많이 버려지기 때문에 그런다. 그 이유와 거기에 대한 내용들이 뒤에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뭐 그런 내용 정도. 다음 넘어갈게요. 자, 그럼 이제 지금 여기 내용부터는 이제 뭐냐면 그 먹을 수 있는 컵에 대한 내용입니다. 아까 앞에 나와 있는 먹을 수 있는 컵 어떻게 한다고? 그죠? Edible cup, 커피컵이죠. Edible 커피 컵에 대한 이제 설명이 나올 겁니다. 자, 먹을 수 있는 커피컵이라는, 내가 앞에서 이거 안 썼나요? 어, edible이라는 단어, 먹을 수 있는 이란 말 가르쳐 드렸죠? 음. 자, 갑시다.
잠깐만요. 왜 갑자기 안 되지? 마음은 바쁜데 이게 지금 스크린이 줌이 안 당겨지네요. 음, 잠시만요. <clears throat> 자, 그 먹을 수 있는 커피컵에 대한 <clears throat> 내용으로 일단 해석은 쿠키가 폼이란 단어는 뜻이 뭡니까? 폼은 뭔가를 형성하다, 만들다란 뜻이죠. 자, 그러니까 쿠키가 그 main structure, structure란 것은 구조, 구조란 뜻이죠. 메인 구조, 그 주가 되는 구조를 형성합니다. 그러니까 이 커피컵의 가장 핵심이 되는 주로 된 주소, 주된 주, 그 구조는 바로 쿠키로 만들어졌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또한 뭘 갖고 있냐? 화이트 초콜릿이라는 것이 우리가 흰색 초콜릿 layer라는 것은 층입니다. 층. 층, 일 층, 이 층 그 층. 층이 어디에? On the inside. 그 커피컵에, 선생님이 워낙 잘 만드니까 이렇게 커피컵이 있으면 이 안쪽 있죠. 이 안쪽이 이렇게 된 층이 바로 여기 있는 화이트 초콜릿. 알아먹죠? 요거 화이트 초콜릿 하면 요거 요걸로 되어 있고 thin layer, 또 다른 얇은 층. 근데 무엇의 층입니까? Sugar paper란 것은 그런 게 있는지 모르겠지만 종이, 그 설탕 종이? 이거는 얇, 얇은 설탕 그 종이랑 좀 웃기지만 어쨌든 그것이 on the outside, 바깥쪽을 이룬다. 그러면 말 그대로 안쪽은 요렇게, 그다음 바깥쪽은 요렇게, 여기는 그렇죠. Sugar paper로 이루어져 있는 이게 여기서 우리가 말한 먹는 커피컵이에요. 그리고 전체적인 그 구조는 쿠키로 이루어져 있고 틀은 틀은 쿠조로, 쿠키로 만들어져 있고 맛있겠네요. 음, 요런 내용 지금 나와 있어요. 자, 뭐 딱히 볼만한 건 없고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러한 structure는 허용해 줍니다. 당신으로 하여금 뭘 할 수 있도록? 마시고 커피를 마실 수 있도록 허용해 준다는 뜻인데, 자, 무엇 없이죠. Without은 전치사 without, 뭐뭐 없이. 자, 우리가 find라는 단어가, 자, 제발 find라는 단어를 그냥 뭐 찾다라고만 알고 있으면 안 됩니다. 음?
Find라는 단어는 물론 뭔가를 찾다라는 뜻도 있지만 두 번째는 알게 하다. 뭔가를 아, 이렇구나라고 알게 해준다는 뜻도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바로 자, without finding이니까 알지 못하게란 말이죠. 누가? 너 자신이 뭐 하고 있는 것을 holding, 쥐고 있는 것조차 알지 못하게 못한 채 커피를 마시도록 해줍니다. 근데 무엇을 holding, 잡고 있는 너 자신이냐? 바로 a soaked. soak란 단어가 soaked는 젖은입니다. 젖은. 젖은 mess. mess란 것은 사실은 우리가 뜻이 지저분한 것을 말하죠. 그 여기서 말하는 a soaked mess란 것은 우리가 말하는 뭡니까? 커피컵을 말해요. 커피컵인데 왜 soaked mess란 말 썼느냐? 이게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커피컵인데 종이로, 아니 뭐 방수가 되는 그런 게 아니고 쿠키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게 물이 스며들면 어떻게 돼요? 이제 결국은 막 젖어가지고 막 안에 있는 내용물 커피가 막 겉으로 이렇게 막 그 스며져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이런 이렇게 된다는 것을 이러한 이렇게 그런 커피컵을 쥐고 있다라는 것조차도 자, 알지 못하게 그렇게 한 채 만, 뭐, 어, 그 커피를 마시기에 그렇게 해준다라는 뜻입니다. 자, 일단 문법적인 것 좀 더 볼게요. 여기에 allow라는 거, 뭐뭇을 허용하다라는 뜻인데 얘는 중요한 게 사역동사 아니에요. 사역동사 아니기 때문에 이 동사가 쓰면 뒤에 반드시 뭘 써야 됩니까? to 부정사를 꼭 쓰셔야 됩니다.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당신으로 하여금 자, 마시도록 허용해 줍니다. 이러한 구조가 결국은 당신으로서 마실 수 있게 해준다는 뜻이겠죠. 자, 그런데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without이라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전치사죠, 전치사. 그래서 전치사 뒤에 동사를 쓸 수 없으니까 보다시피 동명사를 썼습니다. 자, 자 우리가 이제 여기 이 find라는 부분을 조금 여기다 적어 드릴게요. find. 그런데 뒤에 이 목적어가 되는 게 바로 oneself, 자기 자신이죠. 여기서 myself니까 주어랑 동일한 목적어 oneself 다음에 이러한 상태입니다. 어떤 상태를 나타내는 이 자리에는 형용사를 쓰는데 자, 자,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해석하면 자기 자신이, 자, 이거 형용사를 하겠습니다. 이러한 어떤 상태인 줄을, 자, 알다 라는 것을 알다 라는 뜻으로, know는 여기서 find는 알다라는 뜻이 되겠죠. 자기 자신이. 자, 근데 여기 지금 형용사로 쓰는 부분이 우리가 지금 썼던 바로 다른 색깔 표현을 해야 되겠는데, 자, 이 형용사란 부분이 바로 이 holding이 되겠죠. 자, 왜냐면 형용사에는 진짜 형용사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니은으로 끝나는 kind 이런 형용사도 있지만 현재 분사 또는 과거 분사 우리가 알고 있는 피피라는 거, 얘네들도 전부 다 형용사에 포함이 된다는 거 여러 번 했었죠. 자, 그런데 이제 관계는 이 holding과 너 자신과의 관계입니다. 너 자신이 이거 들고 있는 중이죠. 능동의 관계이기도 하고 지금 쥐고 있는 중이니까 진행의 관계. 이런 경우를 우리가 쓸 때는 보다시피 현재 분사를 쓰죠. 그래서 자, 젖어 있는, 흠뻑 젖어 있는 그런 지저분한 어떤 컵 비슷한 것을 들고 있는 것 자체를 알지 못한 채 마시게 허용해 준다 라는 뜻이 된다는 거. 자, 계속 갈게요. You can think of it. 당신은 그것을 생각할 수 있다. As a treat for coffee인데 이 treat라는 단어가 뜻이 여러 가지가 있죠. 원래 treat는 우리가 대우하다라는 뜻인데 여기서 명사로 쓰이는 treat는 뭐 간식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뭐 또는 뭐 대접, 맛있는 걸 주다라는 대접이라는 뜻이 되겠죠. 커피에 대한 간식으로 그것을 당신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때 여기에 나와 있는 it는 앞에 나와 있는 뭘 가리킬까요? 음, 여기 그렇죠. 앞에 나와 있는 이 컵이죠. 바로 이 서, soaked mess랑 웃기지만 이 커피 컵을 가리킵니다. 음, 먹을 수 있는 커피컵. 자, 그리고 여기서 볼 거 think A of A as B입니다. 어, 좀 말을 좀 애매하겠네요. Think of A as B입니다. 자, 그것도 하나 적어 드릴게요. 자, A를 우리가 think 다음에 of 다음에 A를 씁니다. 그럼 A를 생각하는 거죠. 목적어. 근데 as B는 <clears throat> A를 B로서 여기다.
정도가 되겠고, 이 think of란 단어 대신에 굳이 또 쓴다면, 그래서 우리 알고 있는 consider A of B, A as B 또는 think of 전체를 또는 regard 뭐라고 생각하다, 여기다라는 이 두 가지 뒤에 A as B를 쓰시면 같은 뜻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장. 자, 이걸 커피에 대한 맛있는 어떤 간식으로 생각할 수 있다란 말했고, you may have to consume, consume은 소비하다 동사죠. Extra sugar, 추가적인 당 또는 그 설탕을 섭취해야만 할 수도 있지만, but 그러나 it will definitely, 그거는 명확히, 분명히라는 뜻이죠. 분명히 뭐 할 거다? Create less waste. 여기 핵심은 더 적은 어, 쓰레기를 만들어낼 거다. 자, 여기 부분 지금 뭐 빈칸 추론이 될 수 있고, 또 보다시 여기서 봐야 될 문법 may have to인데요. 뭐뭐 해야만 한다는 쓰는 단어. 자, 우리가 원래는 may란 단어와 must를 쓰고 싶지만 해야 한다는 말로 얘도 조동사 그리고 must도 조동사다고 보니 <clears throat> 조동사 두 개 쓸 수가 없죠. 그래서 조동사인 하나인 must를 그와 같은 의미를 가진 무엇으로, 일반 동사인 have to로 바꿔서 쓴 것만 가능하죠. 그래서 답은 may have to라는 형태로 문장이 만들어진 겁니다. 위에가. 자, 이거는 해야만 할지도 모른다. consume, 섭취해야만 할 수도 있습니다. 해야 될지도 모른다. 자, 더 많은 설탕을, 그러나 그거는 만들어낼 거다. 더 적은 쓰레기를, 안 버려지니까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빈칸. 자, 사용될 수 있는 거. 이 커피컵을 이용하면 좋은 점, 어떤 결과에, 이 먹을 수 있는 커피컵을 이용하면 그 어떤 결과죠. 어떤 결과가 되느냐. Extra sugar는 더 먹겠지만 더 적은 뭐를, 그렇죠. 쓰레기를 만들어낸다는 그런 내용. 여기가 사가 되겠고요.